안녕하세요. 제이브로 차팡의 정혁입니다. 오늘 설치 영상은 쏘렌토 MQ4 5인승이고요. 저희가 새로 적용된 WS 원단으로 제작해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구성을 한번 살펴보시고 바로 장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구성을 살펴보시면요. 2열 2피스, 사이드 2피스, 가운데 바닥 3열 1피스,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부분 바닥이죠. 바닥 매트 1피스, 이렇게 총 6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2열 매트 장착을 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 까끌까끌한 부분이 이미 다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벨크로 작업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보내드린 그대로 이용하셔가지고 바로 부착하시면 됩니다. 카시트 구멍 위치에만 맞춰서 부착을 해주시면 되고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장착하신 다음에 한 번씩 이렇게 꼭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2열 장착이 완료되었고요. 사이드 매트를 바로 장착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보조석 사이드 매트를 장착할 건데요. 저희가 항상 얘기 드렸듯이 한 번에 다 바뀌려고 하지 마시고 미리 반 정도, 이렇게 3분의 1 정도 있죠. 이렇게 벗기셔 놨다가 작업하는 위치만큼 띄어서 작업을 하시고 붙여나가는 방향으로 하시는 게 장착하시는데 훨씬 좀 편하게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앞쪽부터 좀 스티커를 제거해서 라인을 좀 맞출게요. MQ4 이제 사이드 모양을 좀 보시면요. 이 하단 부분에 그물망고리, 그 다음에 이제 통풍구 같은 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옆면 쪽은 매트가 가려지지 않고요. 요렇게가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쪽 부분으로 매트를 장착해 가지고 사이드 면을 좀 보호를 하겠습니다. 기준점을 좀 잡으셔야 되는데, 기준점은 요 부분, 요 부분과 그 다음에 앞에 클립 부분 있는 부분을 기준점으로 해서 설치를 좀 할 거고요. 보시면 이렇게 위 끝선과 요 기준점 좀 맞추겠습니다. 뒤쪽도 좀 맞췄고요, 저희가. 그리고 앞쪽에 크림 라인 선을 잡아서 요 끝에 보시면 요 끝선이 있어요. 요 끝선을 매트 끝과 거의 일치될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 뒤쪽은 그냥 이렇게 밀어서 붙이시면은 자연적으로 사이즈가 맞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요렇게 지금 앞쪽까지만 요렇게까지만 장착을 하셨으면 뒷부분은 이제 거의 다 장착이 끝난 거나 다름없으세요. 뒤쪽마저 다 벗긴 다음에 한 번에 눌러 붙이면서 장착을 완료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여기 홀 위치가 지금 보이시죠? 홀 위치. 그리고 이쪽 위쪽의 끝선도 한번 잡아주셔야 돼요. 이 끝쪽 윗선에 맞게 저희가 재단해 놨기 때문에 이 아랫선과 이 위쪽 선 이렇게 두 개를 맞추시면 거의 대부분 다 맞아 떨어지게 돼 있어요. 요거는 안쪽으로 좀 깊숙하게 좀 밀어 넣어서 장착을 하겠습니다. 이 뒤쪽까지 붙인 다음에 아랫부분에 또 타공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을 곡선에 맞게만 쭉쭉 눌러주시면 돼요. 꾹꾹 눌러서 이 사이드 부분은 좀 꾹 눌러서 옆쪽으로 좀 밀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사이드 매트 장착이 완료되었고요. 항상 붙이신 다음에는 벨크로 위치를 좀 생각을 하셨다가 이렇게 꾹꾹 3초에서 5초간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운전석 사이드 쪽 매트를 장착을 할 건데요. 이 보시면 스피커가 없는 옵션이에요. 근데 저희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스피커가 타공을 해놨습니다. 위치를 정확하게 보시라고 장착을 하는 거니까요. 이 부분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으신 분들은 스피커 무를 주문하시면 되시고요. 여기가 이제 플라스틱 아니시고 스피커 옵션을 하셨다면 스피커 U로 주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 보조석 방향과 똑같이 저희가 반 정도 작업을 미리 해놨고요. 띄면서 장착을 하겠습니다. 보조석 방향과 동일하세요. 우선 위쪽에다 위치를 좀 맞출게요. 위쪽 선에다 위치를 좀 맞췄고요. 그리고 들어가는 위치에다가 맞추시고 아래쪽 선 위치를 잡으신 다음에 요 끝선 아래 선에다 딱 일치되게 저희가 고정을 했습니다. 그러시고 뒤로는 잡아 밀어주면서 부착해 주시면 되세요. 이 뒤쪽에 공간이 좀 안 생기도록 끝까지 쭉 잡아서 밀어주시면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고정을 다 했고요. 이 뒤쪽 부분은 바로 띄어서 이제 부착해 주시면 됩니다. 이 뒤쪽 부분 이제 스티커를 제거하고 장착을 좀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피커가 얼마나 좀 잘 맞는지 이것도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나머지 뒷부분도 이렇게 위치를 좀 조정해가지고 간격에 맞게 딱 밀어서 최대한 옆쪽으로 좀 밀어서 좀 붙여주셔야 돼요. 지금 저희가 지금 사이드 부분 장착을 완료했고요. 지금 보시면 스피커 저희가 타공을 해놓은 위치랑 크기랑 거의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의 이격 없이 맞아 떨어지고요. 양쪽 4개의 그물망 고리를 모두 사용하실 수 있고 기능적으로 사용하지 못하는 부분 하나도 없이 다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우선 매트를 제작했습니다. 예, 이번에는 3열이라고 좀 지칭을 하고요. 가운데 바닥이라고 좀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요 가운데 바닥 설치를 하겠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으세요. 그냥 바로 위치만 맞추셔가지고 장착을 하시면 되시고요. 맞추실 때는 저희가 뚫어놓은 끈 나오는 구멍 타공된 위치를 기준점으로 잡아주세요. 먼저 끈을 넣으시고 여기랑 위치를 동일하게 좀 잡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장착을 완료됐고요. 저희가 왜 지금 이 기준점을 얘기 드리는 거냐면, 지금 쏘렌토 큰 판 열리는 곳을 보시면 이 열리는 형태가 3단으로 절개되어 있는 상황에서 돌려서 열리는 형태의 구조라서 저희가 이거를 좀 다 맞췄어요. 보시면 이런 선들이 지금 보이시죠? 두 개가. 그래서 요거를 접으시더라도 원단에 주름이 안 가도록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도록 저희가 이 가운데 것도 이런 식으로 접히도록 만들어 드렸고요. 이거 빼시더라도 전혀 문제 없으시고요. 이렇게 해서 디자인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구멍의 위치에 정확하게 맞추셔가지고 장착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마지막으로는 이제 맨 끝에 바닥 매트를 장착할 건데요. 저희가 먼저 하나 좀 얘기를 좀 드리고 넘어갈게요. 이 보시면 이 두 번째 여기랑 이쪽이랑 밑에 재질이 달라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벨크로를 저희가 까끌한 벨크로만 사용해가지고 장착을 해도 문제가 없으신데, 요 부분은 단단하고 모가 짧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희가 추가적으로 보내드리는 벨크로를 사용하셔가지고 보들보들한 거를 붙이셔가지고 장착을 하셔도 문제가 없으시니까 그거를 한번 사용해 보시고, 아, 내가 추가적으로 좀 들뜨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보들을 사용하셔서 장착을 좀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만 해놔도 움직이진 않습니다. 근데 약간 좀 이렇게 흔들리는 거나 이런 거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추가적으로 보내드리는 벨크로로 작업을 하셔가지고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방법은 좀 간단해요. 위치만 맞춰서 그냥 붙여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위치에 그걸 좀 빼주시고요. 네, 이번에 저희가 기존의 쏘렌토랑 또 다른 부분이 하나가 뭐냐면요, 저희 지금 보시면 가운데 바닥 이 끝부분 여기 뒤로 올라와 있어요. 앞쪽으로. 지금 이걸 왜 이렇게 해놨냐면 이 아랫바닥으로 기존에 되어 있을 때는 이 위에 거를 열기 위해서는 요거를 좀 들어줘야 되는 불편함이 좀 있었어요. 근데 그냥 가운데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기 편하게 디자인이 좀 약간 좀 바뀌었습니다. 좀 개선됐어요. 이렇게 해서 쏘렌토 매트의 기본 세트는 더 장착이 끝났고요. 나머지 트렁크 도어 매트 장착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추가 구성 상품이 트렁크 도어 매트를 장착할 건데요. 트렁크 도어 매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끝선을 좀 먼저 맞춰서 붙여주고요. 반대편도 끝선을 좀 맞춰서 붙일게요. 그리고 앞쪽으로 좀 몰아주면서 이렇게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벨크로 위치를 확인하셔서 이렇게 3초에서 5초간 꾹꾹 좀 한번 눌러주시고요. 또 다른 방법 하나가, 이거 문을 닫으신 다음에 트렁크 안쪽에서 이렇게 문 닫힌 상태에서 발을 이용해서 이렇게 누르시면 편안하게 꽉 좀 밀착해서 장착을 하실 수 있으니까 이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실전에서 바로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지금 보시면 좀 특이한 점이 좀 있으실 텐데, 이제 원단을 쏘렌토는 다른 원단을 좀 사용해요. WS 원단이라는 건데요. 저희가 기존에 사용하던 것보다 기존 것도 굉장히 좋은 원단이 맞습니다. 근데 요거는 그거보다 좀 럭셔리함을 좀 더 증대시키기 위해서 쏘렌토 차량은 이 원단으로 이제 적용해서 출고를 할 예정이고요. 보시면 좀 부드러워요. 원단이 기존 거랑 좀 질감에 좀 차이가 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세정력, 청소하기 굉장히 편한 스타일로 좀 저희가 바꿨습니다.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묻었다고 치면 그냥 이런 걸로 이렇게 닦으시면, 이게 지금 물티슈가 아니에요. 마른 걸레예요. 마른 걸레에도 거의 자국이 남지 않고 닦이는 거를 좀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원단은 더 고급스러워졌으니까 아마 진짜 장착해보시고 만져보시면 더 좀 좋은 느낌으로 좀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